오늘은 오랜만에 방송 키고 엘리트모드 했습니다. 아, 왜 시작하자마자 얼굴 난리야 진짜. 다시 해야 되잖아. 오늘도 뭐 1버디즈클이라 뭐 다른 건 없지만 오늘은 레드벤처 해야 돼서 그냥 빨리빨리 진행했습니다. 목소리 들어가서 어색한데 <clears throat> 피아나 굉장합니다. 버디즈 기술 없이도 1버디즈 하는 모습이죠. 상성이라서. 이땐 죽는 줄 알고 당황했어요. 생방송 중인데 당황해서 그래도 버디즈 전에 끝내는 모습. 안 죽었으면 다행이죠. 일단 첫 번째 1차전 클리어. 상성 죽창 페널티 정석 같은 느낌이죠. 이거 아마 그냥 이대로 따라하셔도 3인 파티에서도 쓸만할 겁니다. 이번에는 우리 사장님 정석으로 땅 어택인데 나도 고용해줘. 나도 대기업 가고 싶어. 사실 뻥이고요. 그냥 구독자만 1000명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게 막 대기업보다 지금 다니는 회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워라밸이 좋아서. 어쩌다 보니 마지막이 니드킹하고 니드퀸 대결인데 여자도 가차없이 때리는 우리 비주기의 모습 바람직합니다. 비주기 거는 조금 특별해서 그대로 갖다 쓰기엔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참고는 해주세요. 원래는 암석의 소원을 좀 늦게 써서 이 버디즈 쓸 때 암석존이 유지되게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그냥 버디즈 전에 평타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암석존 소원을 먼저 썼는데 설계가 그렇게 돼버렸네요. 그냥 버디즈 전에 평타로 죽습니다. 여기서 아쉬웠던 거는 첫 번째 급소가 올라간 타이밍에 50% 확률로 급소를 보만다를 맞췄으면은 방금 보만다 죽으면서 한 턴 땡길 수 있었는데 그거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큰 차이는 없어요. 어차피 지금 암석존이 꺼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존은 꺼졌지만 다이아스톰은 선입력이 돼 있어서 작동이 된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뭐 어차피 없으신 분들이 더 많겠지만. 생방할 때 얘를 제일 고생했습니다. 진짜 두 분 봐주셨는데 그때 리트 엄청 하면서 제 speed up 써달라고 기도하면서 life up은 리필돼야 되고 그다음에 페널티 조정하고 하느라 진짜 노잼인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조금 힘들게 깼어요. 그래도 클리어는 저 1피 남겨놓고 클리어 했다는 거는 되게 시원하고 짜릿할까? 아, 네. 엄청 재밌는 장면이 연출돼서 저의 리트한 보람이 있는 판이었습니다, 이거는. 여긴 진짜 페널티 조정 열심히 했어요. 그냥 딱 루티아 솔플하기 위해서 딱 만들어진 페널티라서 참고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솔플 안 하실 거 다 알기 때문에. 이번엔 방송하면서 추천받은 피카츄 썼습니다. 지난주에도 쓰긴 했는데 뭐 그냥 추천받았으니까 썼죠. 그리고 지난주랑 다른 건 상성이라서 싱크로 기술을 안 썼습니다. 싱크로 기술 없이 그냥 클리어가 되더라고요. 저도 좀 놀랐어요. 상성일 때 피카츄를 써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딜이 이렇게 셀 줄 몰랐어요. 네, 저는 이거 하면서 얼음 3번 걸리고 진짜 억까랑 억까랑 다 당했는데 지금 상태 이상 확률업인데도 불구하고 마비는 안 걸리고 저는 얼음 걸려서 리트하고 좀 이번 주는 좀 슬펐습니다. 이번 주도 이렇게 마무리 했어요. 다들 엘리트모드 화이팅 하세요.